십일 년 전에 이 자리에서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강원도민도 울었고 저도 울었습니다. 강원도민을 지켜드리지 못한 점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원주 시민께 감사드리고 미안한 마음술도 마음도 함께 전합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원주 시민과 함께한 시간 행복했습니다. 다시 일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제가 못다한 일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원주 시민 여러분이 이광재가 이제 그만 와도 된다 라고 하실 때까지 원주 시민과 가슴으로 더 낮게 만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저는 강원도지사에 출마하려고 합니다. 저는 강원도를 사랑합니다. 강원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강원도에 왔습니다. 사랑하는 강원도에 제 운명을 걸겠습니다. 강원도 성공시대를 활짝 열겠습니다. 전 국민이 강원도를 사랑하는 시대를 만들겠습니다. 강원도의 성과가 시범학교가 되어 전국으로 확산되는 위대한 시대를 열겠습니다. 죽음의 정치를 떠나서 생명의 정치를 열겠습니다. 막말하고 싸움하고 비난하는 그 죽음의 정치를 끝내겠습니다. 고향 강원도에서 생명의 정치를 꽃피우겠습니다. 하나 되는 강원도, 강원도 전성시대를 열겠습니다. 강원도가 홀대받는 시대는 반드시 끝내겠습니다. 민주당의 최소한의 다섯 가지 조건을 요구했고 이것을 받아냈습니다. 인수위도 강원특별자치도를 국정과제로 채택했습니다. 이제 강원도 전성시대를 향한 다섯 가지 조건 중에 하나, 강원도 특별자치도는 큰 발을 성과를 내기 위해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저는 강원도민 여러분과 함께 칠월 일일 항상 현장에는 사고가 있기 마련입니다. 새로 취임하는 칠월 일일 도지사는 강원도 특별자치도의 도지사로 취임하는 역사적인 날이 되기를 우리 강원도민과 함께 도전하고 성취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시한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실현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다섯 가지 조건은 강원도 전성시대를 여는 기초 작업에 불과합니다. 이를 기초로 해서 담대한 희망과 구체적인 제안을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강원도 철도 시대를 확실하게 열어나가겠습니다. 수도권과 강원도의 철도가 연결돼야 합니다. 목포에서 강릉까지 철도가 연결해야 합니다. 부산에서 저 고성까지 철도가 연결돼야 합니다. 인천공항에서 춘천과 속초까지 철도가 연결돼야 합니다. 원주에서 춘천 철원까지 철도가 연결돼야 합니다. 용문에서 철도가 천, 철도가 연결돼야 합니다. 철도가 대한민국의 모든 철도가 영남과 전라도와 수도권에서 연결되고 강원도가 동서남북으로 연결될 때 강원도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갈 수 있습니다. 강원도 전성시대를 만들겠습니다. 천재, 첫째, 하나 되는 강원도를 만들겠습니다. 십팔 개 시군을 원팀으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평창에서 태어나서 탄광촌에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태백 영월 평창 정선에서 국회의원 생활도 했습니다. 저는 영동과 영서를 하나로 만들 수 있는 인물입니다. 이제 춘천, 원주, 강릉 그 갈등의 시대를 끝내고 모두가 승자가 되는 새로운 시대, 하나 되는 강원도의 시대를 확실하게 열어나가겠습니다. 둘째, 수부도시의 위상을 확실하게 세우겠습니다. 도청이 있고 경제가 강하고 교육이 살아있는 춘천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이십 년 전 춘천 시민의 숙원 사업이 있었습니다. 춘천의 철도를 지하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춘천역까지 가는 철도를 지하로 만들 것입니다. 그러면 춘천은 근본적인 변화를 꾀하게 될 것입니다. 혁신도시와 기업도시 두 개를 동시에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강원대학교를 최고의 명문대학이 될 수 있도록 뛰어다니겠습니다. 한국종합예술대학을 춘천으로 유치 경쟁에 뛰어들겠습니다. 그래서 문화와 컨텐츠와 경제의 도시를 춘천에서 확실하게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을 춘천답게, 춘천을 수부도시답게 중심도시로서 확실하게 키워나가겠습니다. 접경지역은 춘천과 유기적인 협조가 있어야 발전할 수 있습니다. 저는 꿈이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들이 디엠지에서 기거하고 머물면서 거기서 강의를 하는 세계적인 디엠지의 도시를 만들어야 우리의 미래를 열어나갈 수 있습니다. 군부대가 떠난 자리에는 병원을 지을 수도 있고 거기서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도 있고 군수산업을 일으킬 수 있도록 군부대가 떠난 자리에 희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군의 정비창이 이제는 춘천과 접경지역에 와야, 그래야 제조업의 산업이, 군 장비 산업이 발달해 나갈 수 있습니다.
군인과 민간인이 함께 쓰는 공공병원을 새로운 정책으로 추진해 나가야 합니다. 저는 국군 장병이 철원 아천 양구 인제 고성에 있는 우리 초중고 학생들에게 방과 후 수업을 함께 지원하는, 그래서 모두가 윈윈하는 교육 환경도 함께 개선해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영동권을 바다가 있는 스위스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영동 지역을 관광 비수기가 없는 사계절 관광지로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먼저 제이 청사를 넘어서 원스톱 서비스가 일어나는 행정복합타운을 만들겠습니다. 국민의힘의 두 후보는 제이 청사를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 제이 청사 수준을 넘어서 산림청과 재해를 담당하고 있는 소방방재청과 바다를 담당하는 모든 부서가 한자리에 모이는 복합센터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행정이 있는 것이 아니고 창조경제가 있는 곳, 경제를 한꺼번에 지원할 수 있는 경제와 행정이 함께 있는 타운으로 조성하겠습니다. 창원과 진주, 경기도와 의정부에 있는 두 개의 청사를 두었을 때 복합 업무가 생기는 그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고 영동 지역 한 곳에서 한 번에 해결하는 행정 시스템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저는 이번엔 동계올림픽을 하면서 평창에는 다섯 개의 스포츠 경기장이 있습니다. 이 경기장을 활용하지 못해서 애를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일 단계로 팔팔 서울올림픽을 만들면서 만드는 체육진흥공단, 스포츠토토, 경정, 경륜을 해서 일 년에 막대한 수익을 내는 체육진흥공단이 이것을 운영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그러면 체육진흥공단이 이 다섯 개의 스포츠 시설을 가지고 세계적인 공연과 그리고 스포츠 대회를 열을 때 우리는 사계절 가능한 영동 지역의 미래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체육진흥공단이 영동 지역에 유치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합시다. 그렇게 되면 올림픽을 치른 강릉 평창 일대가 체육진흥공단과 더불어서 새로운 영동 지역으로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영동 지역은 설악산과 아름다운 호수와 바다가 있는 곳입니다. 설악산 케이블카를 반드시 이제는 추진합시다. 관광형 기업도시, 에너지형 기업도시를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폐광지역에 대해서 각별한 애정을 쏟겠습니다. 제가 처음 국회의원 출마했을 때 폐광이 된 함백으로 갔을 때, 상동으로 갔을 때 집이 다 부서져서 살고 있는 그분들을 볼 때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이제 이 폐광지역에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현재 일조 오천억의 매출 한계로 되어 있는 강원랜드 매출액을 상향 조정하는 운동을 우리는 함께 해나가야 합니다. 쉽지 않은 과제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매출액을 상한 조정하는, 그러면 수익금이 생기면 폐광지역의 학교와 병원 문제를 해결하는 데 우리는 집중적인 노력을 함께 해나가야 합니다. 성장하는 도시 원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주는 횡성, 제천, 여주와 더불어서 중부대륙의 중핵도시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이 부분은 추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강원도민들에게 힘이 되는 도지사, 내 삶을 바꾸는데 힘이 되는 도지사가 되고 싶습니다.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려면 일자리가 있고 아이들 교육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집이 있고 노후의 가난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공동체 정신이 살아있어야 합니다. 저는 강원도가 경제와 교육과 복지와 문화에서 도약하는 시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일자리 도지사가 되고 싶습니다. 이십 대 청년들이 십 년 연속 강원도를 떠나고 있습니다. 청년은 물론 많은 어르신들도 일자리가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자리는 인간의 존엄한 삶의 요구입니다. 일자리가 있어야 소득이 있고, 소득이 있어야 주거를 마련하고, 주거가 있어야 자녀와 교육을 키워낼 수 있습니다. 강원도만의 산업 기반을 활용해서 강원도 일자리 주식회사를 만들겠습니다. 기업도시, 혁신도시, 대학도시 세 개를 기축으로 해서 기업 유치해서 남다른 성과를 내겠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별도의 보고 말씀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자리 얘기를 하면 많은 지금 식당 하시는 분, 중소기업 하시는 분, 농사 짓는 분들은 당장 농촌 인력을 못 구해서 애를 먹습니다. 식당 하시는 분도 사람을 못 구합니다. 중소기업 하시는 분도 사람을 못 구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대학생들은 일자리가 없다고 애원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교육도지사가 저는 되고 싶습니다. 저는 가정 형편이 어려운 강원도 지역의 아이들을 많이 만나왔습니다. 장래 희망이 뭐냐고 물어보면 꿈이 없다고 얘기할 때가 제일 가슴이 미어지는 일입니다. 춘천, 원주, 강릉에서 매년 중학교 삼 학년을 마친 아이들이 삼백 명에서 사백 명씩 강원도를 떠나고 있습니다. 강원도의 교육의 슬픈 현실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거 춘천고등학교, 강릉고등학교, 원주고등학교 그 시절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 춘천고등학교, 강릉고등학교에서 일 년에 명문대학을 한 명도 지금 들어가지, 들어가거나 들어가지 못하거나 하고 있습니다. 저는 보육과 교육에서 특별한 변화를 일으키겠습니다. 강원도지사와 교육감, 그리고 대학총장, 십팔 개 시군의 군수, 시장 군수, 그리고 상공회 이사와 함께 저는 교육혁신협의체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유치원부터 초중고 대학까지 최고의 교육 시스템을 만들어내는데 제 혼신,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재정의 물꼬를 교육 현장으로 가도록 확실하게 노력하겠습니다. 공교육을 지원할 것입니다. 저는 강원도 우리 후배들, 아이들을 믿습니다. 제가 정선 예미초등학교에 있는 후배들을 향해서 영어 공부 지원을 했습니다. 그 시골 학교 여덟 명밖에 없는 한 학년이 여덟 명밖에 없는 그 아이들에게 영어 공부를 시켰는데 삼 년 뒤에 그 아이들은 전국 영어 경진대회 상을 휩쓰는 일을 쾌거를 일으켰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머리가 나쁜 것이 아니고 기회를 주지 못한 것은 어른들의 책임이고 이 기회를 반드시 저는 주고자 합니다. 더 나아가서 민족사관고등학교는 반드시 살려내겠습니다. 제주국제학교보다 더 좋은 교육도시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인순이님의 해밀학교 이외에 대안학교도 함께 추진해야 합니다. 인간이 인간답게 사는 새로운 교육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저희 꿈이 있습니다. 강원도가 위대한 곳이 되려면 주니어 노벨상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싶습니다. 두뇌가 강한 인재의 산실 강원도가 돼야만 강원도의 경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저는 스위스, 스웨덴, 노르웨이 이 나라가 어떻게 세계적인 강자의 국가가 됐는가를 연구해 본 적이 있습니다. 바로 노벨상이었습니다. 노벨상을 받으려면 여태까지 만 칠천 명 넘가 거기에 후보자 노미네이트 됐습니다. 그러나 노벨상을 받으려면 몇 년 동안 스웨덴이나 스위스나 주변 국가에 가서 연구실에서 연구 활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노벨상 예비 수상자들과 함께 연구한 대학생들이기 때문에 위대한 지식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제 이십 대의 주니어 노벨상 수상식을 한국에서 스웨덴과 함께 만들어낼 때 우리는 우리의 강원도가 그냥 강원도가 아니고 세계적인 강원도가 나올 것이고 여기서 인재가 나와야 세계적인 기업이 나오고 기술혁신이 일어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셋째, 효도하는 도지사가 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차츰 연세가 들어가시니까 차츰차츰 아픈 곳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경로당이 복지의 최전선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운영비와 식사비 걱정이 없는 식사해 주시는 분을 확실하게 도와드리는 경로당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전부 앉아서 고스톱을 치시니까 무릎이 전부 망가집니다. 이걸 전부 입식으로 바꾸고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를 설치해서 디지털 경로당을 만들어서 경로당별로 노래방 경진대회, 노래 경진대회가 가능하도록 광산구, 광주에 있는 시스템을 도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치매, 치매 예방센터가 되도록 경로당에 계시면 공부도 하고 경로당에 계시면서 우리가 공부도 하는 재밌는 신바람 나는 경로당을 삼천삼백 개의 경로당에 만들어서 즐거운 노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사랑의 연탄 나누기 운동을 하면서 많은 강원도의 어려운 가정을 봤습니다. 저는 사회복지사 중에 한 분을 도지사 가장 바로 옆에 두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단체가 어떤 단체에 소속되어 있느냐, 교육부에 소속되어 있느냐, 여가부에 소속되어 있느냐, 보건복지부에 소속되어 있느냐, 전부 보조금이 다릅니다. 저는 복지비를 철저하게 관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한테 특히 독거노인 그리고 소년, 소녀, 가장에 대해서는 전수조사를 실시해서 그들이 혼자 울고 우리들 곁을 사라지는 일을 반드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문화도지사가 되겠습니다. 관광철 비수기라는 말을 없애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사시사철 관광객이 와야 우리는 먹고 살 수 있습니다. 현재 도내 숙박업체 식당만 총 사만 개입니다. 종사자만 십만 명이 넘습니다. 저녁에 공연을 보고 숙박을 해야 관광지가 되고 숙박을 해야 소득이 늘어납니다. 도민들도 저녁에 좋은 공연을 보고 푹 잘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멋진 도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청년들이 강원도로 몰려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희망을 봤습니다. 양양 서퍼비치에서 가능성을 봤습니다. 젊은이들이 강원도를 무한정 사랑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강릉에서 테라로사를 봤습니다. 전국의 사람들을 우리가 아이디어를 가지면 전국의 사람들을 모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강원도 곳곳이 활력 있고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만들어내겠습니다. 별 볼 일 있는 강원도를 만들겠습니다. 우리 모든 농막을 갖고 싶은 게 많은 사람들의 꿈입니다. 별장 같은 집이 있고 볼거리가 있고 일거리가 있는 별 볼 일 있는 강원도를 우리 만들어 갑시다. 밤하늘에는 별이 있고 우리가 여기서 만든 경제활동이 별처럼 빛나는 그런 멋있는 강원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농민과 농촌 문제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애정을 갖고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인제 군수님이 시행하고 있는 농자재 반값은 십팔 개 시군에서 먼저부터 전면적으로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농림 문제는 우리 강원도 출신의 박영범 차관과 더 많은 팀들이 연구해서 깊이 있는 대안을 내도록, 이제 연세 드신 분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 노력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저는 강원도의 운명을 바꾸겠습니다. 강원도에 여야의 싸우는 게 말고 협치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여덟 명의 국회의원과 함께 일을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덟 명의 국회의원 방에 강원도청 공무원의 파견 공무원을 보내겠습니다. 도청 공무원이 문서를 만들어줘야 토스를 하면 이것을 스파이크를 하는 것이 국회의원입니다. 문서를 정확히 만들어줄 수 있는 행정 지원 시스템을 만들어서 여덟 명의 국회의원과 도청이 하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의 국회의원을 현재 여덟 명에서 열 명으로 늘리겠습니다. 춘천의 인구는 늘려서 한 명을 더 늘리고 두 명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접경 지역에는 접경 지역의 군인들이 우리의 강원도민이 되게 되면 의석을 한 석 더 늘릴 수 있고, 이건 현재 김병주 의원이 발의해 놓은 상태입니다. 국회의원 열 명을 만들어냅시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이제 글로벌 강원도로 나아갑시다. 우리들끼리만의 강원도가 아니고 세계 속의 강원도를 만들어냅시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미국, 중국, 일본 수많은 나라의 지도자들과 교류를 맺었습니다. 남북이 평화의 시대가 왔을 때 그들과 함께 살아가고 노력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노력해왔습니다. 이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시다. 노벨 수상자가 거주하는 지식포럼, 미중일로와 몽골, 캐나다가 함께 참여하는 북극항로 개척포럼, 노벨 수상자가 참여하는 주니어 노벨상 프로젝트, 세계 대학생 에세이 경진대회를 해서 강원도가 저 시골에 있는 강원도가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만 사랑하는 강원도가 아니고 세계의 지식을 모으는 우리의 미래를 열어갑시다. 저는 지난 이십 년간 강원도민이 저에게 정치 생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열심히 했습니다. 전 세계 지도자들과 정계와 재계의 지도자들과 인맥을 만들어 왔습니다. 저는 제 인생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제 영혼을 바쳐 강원도의 운명을 개척하겠습니다. 제 모든 것을 걸고 강원도를 땀으로 적시겠습니다. 강원도민 여러분, 강원도를 사랑한다면 이광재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우리의 운명을 바꾸고 싶다면 이광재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도전하고 혁신하고 성공하는 위대한 뜨거운 눈물을 흘리는 위대한 도지사가 강원도민과 함께 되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우리 함께 도전하고 함께 성공하는 강원도민의 성공의 시대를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강원도를 사랑하기에 이곳에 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강원도 전성시대, 강원도 성공시대, 위대한 시대를 함께 만들고 싶습니다. 강원도민 여러분, 저의 손을 잡고 공직자 여러분, 저를 친구로 생각해서 함께 도전하고 성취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각별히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말씀 주신 우리 이광재 국회의원님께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한번 다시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